그 가르침에 수순하여 닦아서 서로 잇따라 성불하고 차례로 수기 주시니 맨 끝으로 하늘님 중 가장 높은 하늘님 되신 그 부처님 이름은 연등불로 못선인들 인도하시는 스승으로서 한량없는 중생들 제도하여 해탈케 하셨나이다. 그 묘광법사에게 당시 한 제자가 있었는데 마음이 항상 게으르고 명예와 이익만을 탐닉하였나이다. 끝없이 명리만을 좇아 자제할 줄 모르고 명문 귀족집에나 드나들기 일쑤여서 경전 배우고 외우기를 등한시하매 배운 것도 몽땅 잊고 뜻도 알아차리지 못했나니 이러한 인연 때문에 구명이라 부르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착한 업을 닦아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부처님들을 친견하였고 모든 부처님들께 공양 올렸으며 큰 가르침에 수순하여 닦아 육바라밀을 고루 갖추더니 이제 석가세존 친견하여 수기를 받되 나중에 마땅히 성불하여 이름을 미륵불이라 하고 널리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리니 그 수요가 다함이 없으리라. 저 1월 등명불께서 열반하신 후에 게으름 피웠던 구명스님은 바로 그대였고 묘광법사는